자기가 책임을 지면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감은 되게 있겠다. 아, 초년에 고생을 했더라도 늦복은 있겠다. 여자잖아. 평강공주가 아니라 온달 같은 느낌이 있어. 직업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간판이 이렇게 큰 식당이 보여.
자, 선생님, 이번에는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응, 응.
이분을 보고 좀 느낌이 어떤지 한번 봐주셨어요.
뭐 이렇게 후덕해? 되게 후덕하다.
음,
몇 살이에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구십팔 년생이니까, 음, 음, 음,
스물여덟이네? 어리네? 옛날 왜 인심 좋은 국밥집 아줌마 같은 느낌. 왜 젊은 친구한테 그런 느낌이 나지?
음, 푸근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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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인심 좋은 국밥집 아줌마 같은 느낌.
음,
그리고 약간 장군 같은 느낌도 들어.
장군, 음,
어. 그러니까 뭐를 하나 자기가 책임을 지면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감은 되게 있겠다. 손재주는 좀 있을런지 모르지만 다른 머리는 뭐 공부머리나 이런 건 그렇게 뛰어나지 않겠다. 그리고 부지런할 때는 굉장히 부지런하겠지만 조금 무디다?
음,
더디다? 요즘 젊은 친구들처럼 막 얍삽빠르다 이런 느낌은 없어.
음,
근데 성심은 되게 착하다.
어,
성품은 좋겠구나. 그리고 왠지 요즘 스물여덟이면 한참 젊은 친구 같은 기운이 돌아야 되거든?
네,
근데 그렇지는 않아.
음, 약간 뭐, 앵고, 음,
묵직해. 어, 묵직해. 약간 애늙은이 같은 진짜 그런 느낌이 있어. 늦복은 있겠다.
아, 그래요? 한 몇 살부터?
어, 초년복, 초년복은 없겠다.
음,
근데 늦복은 이제 들어왔어.
아, 이미 들어왔어요.
음, 음.
음,
늦복은 있겠다. 왜냐하면 식복이 들었거든.
음.
얼굴에. 그래서 아, 초년에 고생을 했더라도 늦복은 있겠다. 그러니까 아직도 초년이니까 지금도 뭐 마음고생을 하나? 좀 그런 거는 있을 것 같아. 근데 하여튼 좀 여유, 그러니까 왠지 애 같지 않은 여유가 보여. 애 같지 않은 여유가 보이고 애 같지 않은 마음씀이 보이고.
이 친구가 누구냐면 그 가수 박서진 씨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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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구의 신.
박서진, 장구의 신. 그분의 여동생이에요.
아,
근데 이제 워낙에 요즘에 이제 뭐 예능 프로그램 나오고 이러면서 둘이 이제 티키타카 완전 톰과 제리 약간 이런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어, 어, 어. 근데 나는 이 남매 얘기를 하는데 왜 행님 달님 옛날 동화가 생각이 나지?
왜?
몰라.
사이가 좋은가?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사이가 좋을 것 같아.
음,
그냥 티, 티키타카가 좀 있을 순 있겠지만 어쩌면 지 오빠보다 속이 더 꽉 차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래.
얘가? 어, 눈, 눈빛에
음,
왜 고생 많이 했던 그게 들어있어.
음, 음,
이십 대 같지 않은. 그게 좀 짠하다.
음.
불쌍하다. 좀 안쓰럽다. 고력이 많았겠다. 그런 게 들어있어. 여자잖아. 평강공주가 아니라 온달 같은 느낌이 있어.
어, 그래요?
어, 온달 같은 느낌이 있어. 다듬으면 어, 잘, 잘 될 수 있겠다.
음, 잘 될 수 있고. 아니, 이 친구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오빠 덕분에 어쨌든 뭐 방송 출연도 하고, 이제 나중에는 뭐 직업을 갖거나 본인도 어쨌든 뭐 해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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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요?
직업? 응. 직업도 가질 수 있을 거야.
그래요?
근데 오빠 같은 직업은 아니고, 오빠 같은 직업은 아니고, 직업은 가질 수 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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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왠지 나는 되게 큰 간판이 걸려있는 식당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게 보여. 그래서 인심 좋은 맛집.
음,
그러니까 이 남매가 손에 능이 들었나 봐.
음,
그러니까 오빠는 미친 듯이 장부를 잘 치고, 이 친구는 뭐 요리나 음식이나 이런 거를 나이에 맞지 않게 잘 알, 어, 손에 능이 들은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얼굴에도 딱 관상이 박복하다 이건 아닌데 어쨌든 눈에 이렇게 어른스러움이 박혔어.
음,
왜, 왜 그랬을까? 그럼 뭐 어린 시절에 좀 고생을 했다거나, 뭐 이, 그러니까 모든 걸 약간 초월한 듯한 사십 대의 눈빛을 갖고 있어.
음,
그러니까 얘 인생이 좀 짠했겠구나.
음.
근데 나중에는 정말 간판이 되게 커. 그리고 의자도 아니고 이렇게 좌석으로 이렇게 쫙 앉은 그런 식당 있잖아. 마당 주차장 넓고. 어, 잘하겠다.
식당 사장님.
어, 잘하겠다.
음,
자기만의 뭐 특허나 브랜드 같은 거를 좀 만들 수 있겠다. 오, 잘. 온달이, 온달 나중에 장군 됐잖아. 근데 오빠가 온, 그 평강공주 역할을 좀 해주면
음, 음,
괜찮겠다. 박서진도 나는 고생을 안 했다라고 보지 않거든.
더 많이 했죠.
고생을 많이 한 친구로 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오빠가 잘 됐으니까 오빠가 옆에서 밀어주면 음. 아. 근데 진짜 딱 아까 직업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간판이 이렇게 큰 식당이 보여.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아.
어, 음,
아, 그래서 느낀 게, 아, 이 남매는 손에 능을 타고났구나.
음.
그걸로 먹고 살면 되겠구나.
뭐, 어쨌든 뭐, 뭐 든든한 오빠를 뒀으니까, 뭐.
응. 그치, 그치. 오빠가 평강공주 역할을 해주면 진짜 온달이 될 수 있어. 바보도 장군이 됐는데 뭘 못하겠어.
네, 아무튼 뭐, 예.
<laughs> 잘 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앞날이 정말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